다음 질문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을 앓고 있는 환자분인데요. 저는 약 사 개월 전부터 관절에 통증이 시작되었는데요. 장염부터 증상이 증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장염을 앓은 후 그 다음에는 무릎에 이유 없이 물이 차면서 류마티스 관절염이 시작이 되었어요. 그리고 손가락과 발목 쪽으로 관절 증상이 연달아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하나요? 현재 대학병원에서 양약으로 치료 중입니다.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네, 이분은 이제 네 달 전에 관절 통증 시작되는데 특징적인 게 장염.
네. 어, 이런 경우도 있군요.
아, 그러니까 있어요. 간혹 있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뭐 여행 가거나 아니면 환경이 바뀌거나 했을 때 장에 탈이 나신 분들이 있거든요.
네. 있죠.
그런 분들은 장이 민감하신 분들이고 장 건강이 약한 거죠.
약한 거죠, 장 쪽이. 네.
근데 장이 우리 몸에서 면역계와 상당히 높은 상관도를 가지고 있는 부위입니다.
어.
그래서 자가면역질환 생기는 분들 보면은 대부분 장이 안 좋다.
아.
열 명 중 여덟 명, 아홉 명은 장이 안 좋은 분들이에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지금 이 사연 주신 분처럼 장염을 앓고 나서 무릎에 관절염이 시작된 거예요. 장염이 왔다는 것은 우리 몸의 면역 상태가 안 좋은 사람이라는 거고, 장염이 끝나고 나면서 다른 부위로 가서 염증이 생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촉발이 된 거예요.
아, 그렇군요.
장염이 생기는 그 시점부터 우리 몸의 면역계 상태가 교란이 시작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자연으로 따지면은 생태계가 깨진 거예요.
아, 그렇군요.
누가 배가 갑자기 전복돼 가지고 기름이 유출된 거랑 똑같아요.
유출되고. 어, 그렇군요.
그게 흘러다니다가 이제 무릎으로도 올 수 있는 거예요, 염증이.
어.
그래서 이분 무릎으로 물이 차면서 류마티스 관절염이 시작됐고 손가락, 발목으로 이제 확산됐죠. 그러니까 이게 그 장이 안 좋은 분들은 그래서 특히 그 밀가루 음식 드셨을 때요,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오랫동안 안 되는 분도 있습니다.
네. 예.
그런 분들은 글루텐 불내증, 예, 글루텐이 들어간 밀가루를 먹었을 때 소화 흡수가 안 돼요.
아. 음, 그런 분들은 밀가루 드시면 안 되겠네요.
예, 그리고 만약에 밀가루를 먹고 싶다면은 통호밀 또는 우리밀, 어, 전분이 전분화되지 않은 통곡물 상태의 밀로, 그 갈색이에요.
아, 그렇죠. 네. 아.
통, 통호밀 상태로 드시는 거는 통호밀로 만들어진 빵이나 발효된 걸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음. 그래야지 장이 더부룩하지 않고 소화 흡수가 되고요. 그러니까 이게 왜 안 좋냐면은 그 글루텐이 장 속에서 장 점막을 뚫고 들어가서요, 면역계를 자극을 해요, 우리 몸에. 그러면서 확산되는 거예요. 장 점막을 뚫고 들어가서 퍼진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장 점막에 염증도 유발하고, 그리고 글루텐은 장 내에 있는 염증 유발 독소, 내독소랑 결합해가지고요, 혈액으로 쉽게 또 침투를 하는 겁니다.
어. 네. 어.
그러니까 글루텐은 장 점막을 헐겁게 하고 염증을 유발하니까, 그리고 새는 장 증후군 요즘에 많이 나오는데, 그리고 간혹 과민성 대장 증후군 이런 게 이제 심해지면서 간혹 크론병이나 궤양성 대장염 같은 장 질환이 유발되기도 해요, 직접적으로.
음. 네. 어. 아.
이 밀가루 섭취는 장이 안 좋은 분들은 특히 조심해야 되고 글루텐 불내증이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네.